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회화에서 많이 쓰일 수 있는 都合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여러 가지 방범위한, 광범위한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아예 안 쓰자라고 해서 쓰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 都合라는 거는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없고요. 그래서 도합이라고 하긴 하는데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는 찾아보면 찾아보겠지만 거기까지는 공부하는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이 都合에 대해서 그냥 의미만 알아두시고 어떤 상황에 쓰이는지만 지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회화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뭐 업체랑 연락을 하신다거나 할 때도 이 都合라는 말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일본어로 뭐 전화 통화를 하신다거나 메일을 쓰시는 분들은 이 都合라는 단어를 잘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都合라는 거는요, 뭐 형편, 뭐 상황, 뭐 조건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뭐야, 무슨 뜻이야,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라고 하시는데 정말 모든 상황에서 잘 쓰이는 단어이거든요. 그래서 어, 형편이라든지 지금 사정이 안 좋아서 할 때 요 사정이랑 굉장히 비슷한 뜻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형편, 사정, 뭐 조건 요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今日は都合が悪くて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좀 사정이 안 좋아서 혹은 이거는 都合が悪い라고 얘기하는 거는요, 여러분. 都合が悪い 좀 형편이 안 좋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 都合悪いよ라고 하시면 조금 나 오늘 그 스케줄적으로 지금 지장이 있어 라고 얘기하시는 말투로 생각하시면 돼요. 뭐 都合が悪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都合がいい時に会いましょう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합니다. 그러면 형편이 좋을 때 만납시다. 혹은 조건이 좋을 때 만납시다 라는 뜻으로 우리 그 스케줄 맞을 때 만납시다 라는, 뭐 사정이 괜찮을 때 만납시다 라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都合がいい時に会いましょう. また都合が合えば 이런 식으로. 또 都合が合う라는 동사를 많이 쓰는데요. 그러니까 이 조건, 형편, 사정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둘이 그 스케줄이 맞을 때 만납시다라는 얘기로 都合が合えばまた会いましょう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이게 경제적인 형편보다도 그 컨디션 혹은 그 스케줄적인 형편, 사정, 조건에서 이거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都合라는 동사는 뭐 업체랑 쓰실 때 정말 많이 쓰는 얘기예요. 미팅 잡을 때. 그리고 그냥 친구랑도 いつ都合いい 이런 식으로도 물어봐요. 언제 형편 좋아? 그러니까 언제 사정 좋아? <laughs> 언제 조건 좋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요. 너 언제 만날 수 있느냐? 요거를 조금 어렵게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설명은 끝났고요. 여기에 대해서 조금 많이 쓰이는 문장에 대해서 몇 가지만 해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나중에 얘기해요 라고 했을 때 이때 상황이 안 좋으니까 또한 이 형편이 안 좋으니까, 조건이 안 좋으니까, 뭐 컨디션 안 좋으니까, 뭐 스케줄적으로 안 좋으니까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정 안 좋으니까, 상황이 안 좋으니까 다음에 얘기해요 하시면 今都合が悪いからまた今度話しましょう. 뭐 次話しましょう 이런 식으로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今は都合が悪いから 이 부분이 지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지금 상황 안 좋으니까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일은 어떠세요? 내일 상황 어떠세요? 내일 뭐 스케줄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볼 때 明日のスケジュールはどうですか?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여러분 직설적이에요. 그래서 스케줄이라는 말을 별로 안 쓰시는 게 좋고 스케줄이라는 말을 안 쓰시는 게 좋고 여기서 이제 都合 쓰시면 되는데 明日の都合はどうですか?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좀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일 형편, 뭐 여러 가지 사정, 여러 가지 조건, 컨디션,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어떠세요? 다 둥글둥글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明日のスケジュールはどうですか? 라고 하면 어, 朝から何をやって昼は何をやって 이런 식으로 궁금해하는 듯한 말투도 있기 때문에 조금 신뢰가 될 수 있어요. 요때 여러분, 요때도 明日の都合はどうですか? 라고 하시면 좀 둥글게 ひっくるめて 둥글게 해서 얘기하는 듯한 말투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 많이 얘기하는 말투가 됩니다. 자, 음, 그 다음에 요런 때도 얘기 많이 해요. 조건이 좋은 이야기는 난 잘 안 믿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있죠. 이 조건이 좋은 이야기라는 것도 이 都合를 쓰실 수가 있는데 都合のいい話は私は信じません 하시면 이 뭔가 입에 발린 말, 겉만 번지르르한 말은 저는 안 믿어요 라는 뜻으로 가시면 돼요. 그 都合のいい話は私は信じませんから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문장 만들고 가실게요. 시간 괜찮은 날 알려주세요. 요거예요. 가장 많이 쓰는 都合라는 거는 아까 미팅 잡을 때도 그랬다 그랬죠. 시간 괜찮은 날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면 都合のいい時間を教えてください 가시면 돼요. 뭐 都合がいい時間教えてください 하셔도 되고 都合のいい時間教えてください 라고 하셔도 됩니다. 여기선 수식절을 쓰기 때문에 지금 の가 들어가는 건데 이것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都合のいい時間教えてください 이런 식으로 시간 괜찮은 시간 알려주세요 라는 말투가 됩니다. 요때 쓰는 都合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